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빨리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떤 컨셉을 가지고 나오셨나요?
뭐 넥슨지티가 신규 신장 모멘텀이라든지 실적이 좋아서 이렇게 주가가 잘 간다라고 한다면 계속해서 매수를 제가 권해드리겠지만 그러한 모멘텀이 아닌 단순히 지금 재료 때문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넥슨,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대형 게임주들 중에서 가장 그동안에 이제 시장에서 좀 대형주 중에 하나다라고 좀 뽑혔던 이 넥슨이 이 매각 이슈가 지금 나왔기 때문에 이 넥슨이 가지고 있는 자회사 넥슨지티라든지 넷게임즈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지금 우리가 모두 다 지금 알고 있는 사실이죠. 즉 재료가 노출된 상황에서 만약에 이러한 부분이 이제 합의점에 도달하거나 이 매각하는 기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재료 노출에 따른 차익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 고민하시다가 조금은 높은 가격에 매수하신 분들이 저는 좀 걱정이 돼서 이 넥슨지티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렇게 재료로 띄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받을 때 정말 무섭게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넥슨지티 가격적으로 본다면 다시금 이 9,500원이 이탈이 되게 되면 그때는 투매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넥슨지티처럼 재료 노출로 인한 주가가 상승한 기업들은 확실하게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올 가능성이 있다. 네, 사실 제 아는 분이 round figure 돌파 매매라 그래가지고 10,000원 딱 돌파하니까 사셨어요. 네, 지금 9,770원입니다. <laughs> 내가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아니, 난 넥슨지티가 도대체 무슨 호재를 받냐고 전 되물었거든요. 아니, 도대체 넥슨지티가 무슨 호재를 받길래 사려고 하는 거냐. 그랬더니 아니 10,000원 돌파하면 돌파하면 정석 아니냐 그러면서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안타까웠는데요. 일단 넥슨 살 게임사가 있나요? 텐센트 살 수 있나? EA 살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거 나중에 사도 조각조각 내서 팔 것 같은데 <laughs> 조각조각 내서 팔릴 때 과연 넥슨지티가 주가가 폭락 안 하면 다행 아닐까요? 저 약간 제 논리적으로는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거든요. 예, 일단 뭐 그렇게 좀 얘기 드리고요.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